인천 추억찾기 사십일 편 천구백팔십 년대 초 기억에 남아있는 동인천 음악다방이 있던 곳을 가보고요. 철거를 앞둔 송현 자유시장, 일명 양키시장 소식을 알아보겠습니다. 상인천 여중과 인천여고가 있던 자리에 들어선 공영주차장에 주차하고 화평철교를 보면서 동인천역 쪽으로 가다 보면 빨간 벽돌 창고 건물 이 층에 가화다방이 있었고요. 맞은편엔 유명한 미담다방과 일 번지 다방이 한 건물 일, 이 층에 있었죠. 동인천역 앞에서 용동 마루터기 쪽으로 조금 오르다 보면 우측엔 명다방, 건너편엔 석화다방이 있었고요. 동인천역 옆엔 흑백다방이 있었습니다. 이외에도 클래식 음악 전문 짐다방, 상록수다방 등이 있었다고 하지요. 다방에 가서 앉으면 담배 재떨이와 음악 신청 메모지가 있었고요. 커피 주문을 받았던 기억, 그리고 다방 전화기로 걸려오는 친구들의 연락 전화, 커피숍 카페라는 이름이 나타나기 전이었던 시절 담배 연기 자욱한 다방 안에서 메모지에 신청곡과 신청 사연을 적어 디제이 박스로 들여보내면 주로 여성분들의 사연만 읽어주던 디제이 형님들의 목소리가 참 멋있었던 시절입니다. 자, 동인천 구지하 상가는 여전한 모습이고요. 이곳에서 제일 오랜 동안 상점을 운영하신 제일고무 신발가게 사장님으로부터 양키시장 소식을 잠깐 들어보시죠.
칠월 말까지 철거를 하고요. 팔월 말까지 다 수거를 해요, 쓰레기. 그리고 십이월 달부터 이제 펜스 쳐가지고 짓는 것은 언제 짓지 몰라요.
철거된다 안 된다 말도 많았던 양키시장. 보도자료에 의하면 보상협의 매매계약이 이루어져서 올 팔월까지는 상인들이 모두 이주 완료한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이주가 완료되면 들어가 볼 수 없을 것 같아서 다시 양키시장을 찾아 곳곳을 촬영해 봐야겠습니다. 점심시간이 되어 송현시장 안에 유명하다는 보리밥집 식사하고 일정을 마쳤습니다.